<laughs> <laughs>
자, 강두기 선수 등장했습니다. 배우 선후배 간의 대결이고 아마 두 분이서 작품을 같이 하신 적도 있을 거야.
예. 자, 때려냈어요.
아, 넘어졌다가.
1, 2간으로 뽑아냈습니다. 타구 담장까지 가요. 하도권 선수 1루 통과. 강두기는 2루까지 달려가고요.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야, 3루 가네요. 3루를 가네요.
3루까지. 3루까지. 오! 오! 홈으로!
오, 넘어갔어요.
넘어졌어! 넘어졌어!
<laughs> 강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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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강두기! 야, 이게 뭔가요? 야, 이제 또 교체해달라고 하겠는데요.
아, 강두기.
야. <laughs>
<laughs> 이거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야, 다리가 풀렸거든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지금 바로 바꾸래요.
바꾸라고 다시 바꾸나요?
<laughs> 나오자마자 바꾸달래요.
아, 진짜 쇼츠 각 제대로 뽑아줘요.
<laughs> 일단 한번 미끄러지고요.
예. 자, 일단 스타트 삐끗하긴 했는데요.
예.
아이고.
자, 지금 이제 타구가 너무, 예, 지금 방심을 했는지 완전히 코스가 절묘하게, 지금 흘렸군요, 그래서.
예. 예, 중계 플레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자, 이게 글쎄 원히트 원에러를 줄지 홈런을 줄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저도 이렇게 비슷한 적이 있어요. 비슷한 일이 있었던 적이. 아, 강두기.
이닝의 선두타자 리드오프 강두기 선수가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Inside the park 홈런.
예.